예, 팔십이 번 문제입니다. 피씨엠 과정에 대한 문제죠. 레벨수가 백이십팔 대 몇 비트로 부호가 되느냐 이런 문제네요. 자, 이 내용을 우리가 이제 피씨엠 개념을 좀 이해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아날로그 형태의 신호를 영과 일이란 디지털 신호로 만들어서 보내고 다시 원상태로 복구하고자 하는 게 피씨엠이죠. 그러면 이런 아날로그 신호를 뭘로 만들어야 되나요? 디지털 신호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샘플링을 따죠. 물론 원상태를 다 보내야 되지만 그렇지 않아도 사람의 어떤 인지 능력이라는 것은 이 정도면 충분히 원래 음성을 복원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사람의 음성이 사천 헤르츠라고 보면 최대 수치가 이 막대기는 팔천 개면 돼요. 딱 두 배 정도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에 값을 각각 따서 보내겠다는 거예요. 그럼 이 값이 만약에 오가 되고 이 값이 팔이 되고 이 값이 뭐 십일이 된다고 하면 결국 우리는 이걸 펨 신호라고 하는 양자 스텝을 만들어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오, 팔, 십일 이런 값들을 만들어내야 돼요. 그럼 이제 결국 이 값들을 뭘로 바꿔야 됩니까? 이진수로 바꿔야 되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가장 큰 수치가 십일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진수로 바꿀 수 있는 삼 비트는 최대 수치가 얼마예요? 영부터 칠까지고 사 비트면 영부터 십오까지니까 결국 우리는 한 샘플을 보낼 수 있는 비트수는 사 비트를 보내야 된다는 얘기죠. 그때 이 Y축의 눈금이 바로 영부터 십오까지 표현이 되는 거죠. 왜냐면 이거니까. 그래서 이 눈금과 이 눈금의 관계를 지금 물어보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값들을 정수화된 이 값들을 이진수로 전달을 하면 수신 측에서 거꾸로 이 값들을 받아서 원래 신호로 만들어낸다는 거죠. 이게 피씨엠의 원리예요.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 샘플당 비트수하고 이 Y축의 눈금이 양자 스텝에 관련된 내용을 보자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보면 이의 일 승은 이고 어, 사는 얼마예요? 이의 이 승이고 팔은 이의 삼 승이고 십육은 이의 사 승이고 삼십이는 이의 오 승이고 육십사는 이의 육 승이고 백이십팔은 이의 칠 승이고 그 다음에 이백오십육은 이의 팔 승입니다. 이의 팔 승. 이거 다 알고 계시죠? 그러니까 내가 Y축 눈금이 이라면 한 샘플당 일 비트를 보낼 수 있다는 거예요. 네 개면 한 샘플당 이 비트로 보낼 수 있다는 거고, 지금은 어, 십일이 최대값이니까 이 정도는 보내야 되는 거죠. 열여섯 개의 Y축 눈금자를 갖고 있어야 되고 한 샘플당 사 비트를 보내야 한다는 거예요.
육십사면 Y축 눈금이 육십사라는 거고 한 샘플당 육 비트 갖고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Y축 눈금이라고 하는 것은 이쪽이 최대가 육십삼이라는 거죠. 그러면 샘플당 보낼 수 있는 비트 수는 몇 대 육 비트면 된다는 얘기죠. 왜? 육 비트는 이의 육 승 삼십이, 어, 육십삼까지 보낼 수 있는 거니까 영부터 육십삼이니까. 그럼 우리 시험 문제는 결국 요거거든요. 백이십팔 단계라고 하는 Y축 눈금을 갖고 있었을 때 보낼 수 있는 샘플당 비트는 칠 비트라는 거죠. 문제를 보죠. 양자화 과정에서 레벨수가 백이십이라는 거는 Y축 눈금이 백이십팔 개라는 거예요. 그럼 한 샘플당 보낼 수 있는 비트수는 몇 비트다? 칠 비트면 된다. 왜? 이의 칠 승은 백이십팔, 즉 영부터 백이십칠까지 사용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첫 번째가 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